최근 영탁의 콘서트 전날 저녁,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팬들과 매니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불안한 여성이 군중 속에서 발견되어 경비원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다 결국 쫓겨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그 여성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콘서트 당일 약 삼천 명의 팬들이 참석할 예정이었고 엄격한 보안 프로토콜이 적용되었습니다. 팬들은 모두 보안 검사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또한 콘서트 장소 내부와 외부 모두에 경비 인력이 배치되어 있었으며 팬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조치들이 시행되었습니다. 콘서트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던 중 무대 입구 바로 밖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경비원들은 소동을 일으킨 여성을 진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으나 그녀의 절박한 눈물과 애원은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조사 결과 그 여성은 전북에서 온 팬으로 전날부터 콘서트에 참석하기 위해 장시간 여행을 왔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콘서트 티켓을 잃어버려 입장이 거부된 상황이었습니다. 보안 요원들은 그녀에게 동정심을 표시하며 새 티켓을 사서 입장할 수 있도록 허락했지만 불행히도 티켓은 이미 매진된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보안 요원에게 애원했지만 그녀의 요청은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절망에 휩싸여 더욱 절박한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눈물과 절박한 목소리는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이 사건을 알게 된 영탁과 그의 매니저는 즉시 조치를 취하여 콘서트 주최자와 협력해 여성의 입장을 도왔습니다. 영탁의 매니저는 사건 후 팬들에게 소지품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보안 인원과 협력하여 원활한 콘서트 진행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콘서트 주최 측은 앞으로 비슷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보안과 절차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영탁의 인기를 증명하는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가수로 무대에 오르며 그 전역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모든 티켓은 개막 일 분 만에 매진되며 그의 엄청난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콘서트에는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참석자인 민삼촌도 함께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민삼촌은 영탁의 열혈 팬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강력한 응원과 지지는 콘서트 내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